안녕하십니까, 금밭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조그만 계곡 속 골짜기가 있는 그 위치에 있는 토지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저 토지들인데요. 왼쪽엔 계곡, 오른쪽에 길게 도로가 접해 있는 저 토지입니다. 두 필지 되어 있고요. 도로를 중심으로 좌우로 이게 두 개가 되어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저 토지가 403평, 제일 위쪽에는 농막이 하나 있고요. 저 이쪽에는 민가가 한 채 있는 아주 조용한 위치, 민가 동네는 보이지 않는 그 위치에 있는 아주 조용한 위치에 있는 토지입니다. 저쪽 산은 용사계곡이고요. 오른쪽이 병풍산, 그 다음에 그 너머에는 용구산이 있는 담양, 병풍산 뒤쪽에 있는 장성 백양사 가기 전에 있는 국도 1호선 바로 안쪽 아주 조용한 곳에 있는 토지입니다. 위에서 봤을 때 삼거리 형태로 되어 있는 저 코너에 농막이 하나 있고, 오른쪽에 용사 뒤쪽, 병풍사 뒤쪽 내려놓은 계곡, 그 다음에 왼쪽에는 약폭 3m에 길게 접해 있는 아스팔트 포장된 도로가 있습니다. 제일 위쪽 편의 토지가 403평, 도로 넘어 왼쪽 편에 감나무가 식재된 것이 234평에서 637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가격대는 아주 저렴하게 나와 있고요. 여기는 장성 북하면, 장성 한재골, 여기서 백양사 가는 국도 1호선에서 병풍산 뒤쪽으로 한참 들어와서 동네를 꺾어 들어오는 민가가 보이지 않는 그 위치에 있는 토지입니다. 여기가 두 번째 토지 234평입니다. 지금은 다수의 유실수, 감나무, 그 다음에 403평에는 더덕, 드릅, 유실수가 상당히 심어져 있는 그 토지들입니다. 이 계곡이 또 하나 있는데요. 여기는 장성 홍백동 우두숲에 들어오는 계곡입니다. 본토지 앞에 있는 마을을 보시는데요. 상당히 멀리 떨어져 있는 마을, 그 다음에 저 멀리 국도 1호선 장성 한재골, 그다음 백양사로 가는 국도 1호선 4찬도로, 2찬도로 두 개가 있는 그 도로의 위치입니다.
마을과 거리가 상당히 떨어져 있고 또한 꺾어져 있기 때문에 마을은 보이지 않는 아주 조용한 위치, 계곡을 접하고 있는, 그 다음에 도로를 접하고 있는 아주 저렴한 토지입니다. 여기가 감나무 식재되어 있는 234평이고요. 바로 도로 너머가 드릅 더덕이 심어져 있는 403평입니다. 그 다음에 그 이후에 제일 위쪽에 농막이 설치되어 있고요. 본 토지는 403평, 234평 일괄 매매로 되어 있는 토지입니다. 하천은 병풍산, 용구산, 용흥사 뒤쪽에서 내려오는 계곡입니다. 계곡을 길게 접하고 또한 도로 또한 길게 접하고 있는 토지 403평, 바로 길 건너에 있는 234평, 두 필지 면적 637평을 아주 저렴하게 매매하는 그런 물건이었습니다. 전주택용으로 아니면 하천을 좋아하신 분들, 계곡을 좋아하신 분들을 아주 좋아하는 아주 저렴한 토지 637평을 금밭부동산에서 소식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